영상을 찍어야 되는 거죠.
아루 그는 좋은 친구였습니다.
네, 그는 좋은 친구였습니다. 자, 비유법. 자, 잘 못 쓰는 것 같아서 우리 비유법 한 번만 더 정리하고 프린트로 다져보겠습니다. 자, 육십육 페이지 펼쳐주세요. 자, 육십육 페이지 한번 열어주세요. 자, 주된 비유법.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유를 활용하는 방법. 자, 직유법. 직유법. 자, 비슷한 성질이나 모양을 가진 두 대상. 자, 일단 직유법이라고 얘기하는 건요. 얘들아, 제일 중요한 거. 자, 대상을 두 개를 찾는다. 자, 두 대상을 찾아야 된다. 이때 두 대상을 찾을 때 반드시 원관념과 자, 원관념과 뭘 찾는다? 보조관념을 찾는다. 자, 이 원관념이 설명하려는 대상이고요. 보조관념이 빗대는 대상이 되겠죠. 그래서 이 원관념을 반드시 먼저 찾아주는 게, 자, 문제 푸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두 대상을 뭐뭐 같이, 뭐뭐처럼, 뭐뭐인 듯, 뭐뭐인, 뭐뭐인 양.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자, 뭐뭐인 양. 이러한 조사를 찾아줍니다. 그럼 조사만 눈에 보이면 직유법이라고 하는 걸 되겠죠. 자, 배춧잎 같은 발소리. 자, 원관념 누굽니까? 배춧잎 같은 발소리. 자, 발소리가 뭐와 같다? 배춧잎과 같다는 거지. 그럼 배춧잎이 어떻다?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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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뭐 소리가 나는 게 있겠죠. 소리가 청각적 심사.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체크해야 돼. 얘들아, 배춧잎 아니고요. 배춧잎과 같은 발소리라고 하는 건 발소리를 배춧잎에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관념의 대상이 체크 찾아주세요. 옆에 자, 내 노래는 제비같이 날아서 갔다. 자, 뭐가 뭐가 자, 여기 뭐가 뭐와 뭐를 빗대어서 설명하고 있다? 그렇지. 노래를 제비에 빗대어 설명하고 있다. 맞습니까? 여기서 설명하는 대상이 누구예요? 원관념 누구예요? 노래. 그렇지. 노래를 자, 제비에 빗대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뭐뭐 같이 되어 있으니까 뭐가 된다? 직유법이 된다. 자, 다음 시간에 여기 나와 있는 예시 가지고 선생님이 테스트 다시 볼 거야. 그러니까 이 예시 달달달달달 외우든 암기하든 복습하든 여러분 정리해서 오세요. 그래서 A는 B와 같다. A는 뭐뭐와 같다. 뭐뭐처럼 뭐뭐 같이 뭐뭐인 듯 뭐뭐인 양 이라고 얘기하는 게 직유법. 다음 두 번째, 비슷한 두 대상을, 공통점 두 대상.
이 두 대상을 연결하는 말이 없이 A는 B이다라는 형태로 자, 은근히 빗댄다. 자, 은근히 빗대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은유법이라고 한다. A는 B이다. 내 마음은 호수이다. 내 마음은 호수이다. 그래서 내 마음이 원관념, 호수가 보조관념, A는 B이다. 나는 나룻배이다. 나는 나룻배이다. 당신은 행인이다. A는 B이다. A는 B이다. 그래서 자, 이 직유와 은유는 같은 편. 직유와 은유는 같은 편. 자, 그래서 직유는 뭐뭐 같이 등에 연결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은 직유법. 연결하는 말이 없으면 은유법. 그럼 직유법은요, 눈 있으면 찾는 거고요. 여러분은 다시 한 번 더 이 은유법 A는 B이다. A는 B이다. 자, 이 연결 구조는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은유법은 찾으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은유법은 잘 안 보여요. 찾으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은유법. 자, 그 다음 밑에 거. 자, 의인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표현하는 게 의인법. 그래서 자, 대상과 사람을 자, 일 대일 같은 동등한 위치에 보거나 동등한 위치에 두거나 또는요, 자, 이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의 신체 일부, 일부로 나타내거나 또는 표정 또는 감정, 자, 이런 것들로 자, 사람의 신체 일부나 사람의 표정을 가지고 있거나 사람의 감정을 뜻하거나 이렇게 사용되고 있으면 이 아이를 의인법이라고 합니다. 의인법. 그래서 풀 아래 웃음 짓는 샘물. 자, 이 샘물이라고 하는 대상을요, 사람의 감정처럼 웃음을 짓고 있다. 샘물이 웃음을 짓고 있다. 이 웃는다는 것은 누구다? 사람의 감정을 뜻하는 말이다. 그래서 시적 대상, 즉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의 감정을 넣어서 표현하고 있다. 의인법. 의인법. 그리고 이 의인법과 자, 대비되는 짝으로 선생님이 보는 게 뭐였죠? 환유법이었죠? 자, 환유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무생물을, 정확히 얘기하면 무생물을 자, 생물처럼 표현하는 거다. 자, 무생물을 생물처럼 표현하는 거다. 그럼 대상이 무생물, 즉 사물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사물. 사물. 자, 사물이 뭐한다? 생물, 동작. 자, 동작.
또는요, 우리가 어, 자, 입김이, 입김이, 입김이. 자, 날개를 달고 날아간다. 내 입김이, 입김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무생물이지. 그치? 자, 날개를 달고 날아간다. 날개를 달고 날아가는 건 동물의 행위죠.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뭐라고 한다? 활유법이라고 한다. 그리고 활유법은요, 자, 그렇게 많이 비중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나오면요, 십 퍼센트나 이 퍼센트 정도 나오면요. 나오면 그냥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잘 물어보지는 않아요. 그래도 뭔지는 아셔야 되는 게 활유법. 됐어요? 자, 그럼 이 두 개 묶으시고 여기는 없는데 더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빠졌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뭐가 빠졌다? 대유법이 빠졌어요. 지금 여기 대유법 체크. 자, 대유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자, 부분을 사용해서 부분을 나타내는 말로 자, 전체를 표현할 수 있다. 부분을 나타내는 말로 전체를 표현할 수 있다. 이게 대유법. 그래서 우리는 자, 강과 산 요 두 단어를 통해서 자연이라는 것을 표현할 수가 있고요. 자, 홍, 붉은색의 진, 먼지, 붉은색의 먼지, 붉은색의 먼지. 이대? 자, 붉은색의 먼지, 우리가 붉다라고 얘기했으면 이겠다. 자, 옛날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 홍등가라고 얘기하는 술집, 주점, 다 무슨 색이었다? 붉은색. 거기에 말이 타고 다니니까 먼지가 많이 날아다닌다. 어딜 뜻한다? 속세. 속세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시. 이렇게. 그래서 요런 단어, 그걸 뜻하는, 부분을 뜻하는 단어를 사용하여 전체를 표현하는 게 대유법. 대유법. 그래서 무궁화 삼천리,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이렇게 부분을 뜻하는 단어를 사용하여 대한민국, 우리나라 전체를 나타낼 수 있다. 대유법. 대유법은 시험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얘들아, 대유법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대유와 짝이 되는 게 무슨 법이다? 풍유법이다. 자, 풍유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속담이나 격언을 사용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남길 수가 있는 게 풍유법이라고 이제는 자, 정리되어 있는 거 풍유법. 여러분 속담이 뭔지 격언이 뭔지는 보셔야 됩니다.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고 했다. 그러니까 항상 매사에 너는 조심해야 돼. 풍유법을 사용하여 자, 글쓴이의 생각을 강조하고 있다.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 이거야. 알겠죠? 이해되겠어? 어, 발 없는 말이 천리 가겠니? 발 없는 말이 천리 가겠니? 그러니까 항상 너는 말 조심해야 돼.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는 거 아니야. 알겠죠? 즉 소문이라는 것이, 그치, 아, 아예 뭐 그 시초가 없이 생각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항상 말 조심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풍유법. 속담 나오는 거 속담. 그래서 선생님 이거 딱 얘기했잖아. 속담 그게 뭐야? 속담인가? 모르면 좀 집에 가서 방학이잖아. 속담이 뭐가 있는지 한 번만 좀 찾아보고, 그치? 이렇게 공부하는 게 대학교 공부죠. <laughs> 자습사가 없어서. 어쨌든 속담. 여러분 속담. 난 속담도 몰라요 라고 하지 말고 속담 한번 찾아보시고 풍유법. 그 다음에 두 개 뭐다? 의상법, 의태법. 얘기했지? 의상법, 의태법. 의상법은 소리, 의태법은 모양. 이 두 개는 어떻게 나타낸다? 첩어로 나타낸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한다? 음성 상징어라고 한다. 이거 화살표 바뀌어야 된다. 혹시나 이거 바깥쪽으로 쳐야 되는데 지금 안으로 그냥 쳤다. 바깥쪽으로 쳐야 돼. 안으로 그냥 했다. 첩어, 음성 상징어라고 한다. 그래서 이 여덟 개, 비유법 여덟 개는 반드시 암기하라는 게, 자, 방학 때 이것만 암기해도 그래도 그치 배우고 가는 거잖아. 언제 이런 거 한번 해보겠어. 여덟 개 암기. 여덟 개. 선생님 왜 자꾸 한 거 또 해요? 라고 하지 말고 나도 한 거 하고 나도 새로운 거 나오고 싶어. 자, 여덟 개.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새로운 거 들어가 봅시다. 자, 녹화 버튼 눌려온 거 맞지? 자, 가자 얘들아. 자, 변화법. 변화법. 자, 이 변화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자, 도치라고 얘기하는 건 말의 차례를 바꾸어 쓴다. 자, 말의 차례를 바꾸어 씀으로써 자, 문장의 표현을 강조하는 겁니다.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뭐를? 찬란한 슬픔의 봄을. 목적어 들어갔죠? 그러면 이 목적어가 주어 서술어니까 요렇게 앞으로 와야 되는 거지. 나는 찬란한, 찬란한 슬픔의 봄을 아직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해야지 완벽한 문장의 문장 구조, 통사 구조를 갖출 수가 있는데 이 찬란한 슬픔의 봄이라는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하여 뒤로 뺐죠. 이렇게 뒤로 이동시켰지. 이게 도치법, 도치법, 도치법. 따라와. 그 와중에 찬란한 슬픔 하면서 역설법 들어가 있는 거 보입니까? 다음, 자, 도치법. 실제 뜻과 반대로 말하는 게 반어법. 즉, 이 아이는요, 상황모순. 다시 한번 상황모순. 즉, 속마음과 자, 겉으로 드러난 겉의 표현이 상반되게 들어가는 게 반어법. 즉, 나의 속마음과 내가 생각하는 것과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내가 생각하는 것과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와, 저 가방 정말 예쁘다. 와, 저 가방 정말 예쁘다. 자, 내가 지나가면서 얘기했어. 그랬더니 자, 우리 남자친구가, 자, 우리 애인이 얘기하는 거죠. 내가 사줄까? 내가 저거 사줄까? 라고 얘기했어. 그럼 내 속마음은 어때? 응, 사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요, 굉장히 선물처럼 보일까봐 아니, 괜찮아. 정말 괜찮을까? <laughs> 정말 괜찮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 얘기하는 거죠. 엄마, 이거 되게 좋아 보이지? 엄마, 이거 되게 좋아 보이죠? 이거 최신식 핸드폰이에요. 뭐 되게 좋아 보이죠? 왜? 그거 갖고 싶어? 아니, 그냥 보기만 하는 거야. 안 갖고 싶어? 갖고 싶어서 말한 거 아니야? 속마음과 반대로 얘기했지. 반어법은. 이렇게 물어본다니까? 반어법 얘기하는 거. 진짜 심지어 이런 멘트는 안 하려고 했는데 시험 문제 나와서 멘트를 하는 거야. 우리 엄마가 자 가서 우리 아들은 되게 공부를 잘해요. 우리 자식은 되게 공부를 잘해요. 자, 뒤에 두 명이나 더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나와서 시험에 나와서 문제에 나와서 이게 반어법. 그치? 그래서 이게, 이게 속마음과 다르게 시에서는 어떻게 나온다? 자, 뭐 했다? 자, 가세요. 가세요. 나를 버리고 가세요. 정말 갔으면 좋겠어? 아니잖아. 같이 갔으면 안 좋겠잖아. 근데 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속마음과 반대로 얘기하는 거지. 이게 반어법. 그래서 반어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상황이 모순되게 말을 하는 거. 속마음과 겉으로 드러난 표현이 다르다. 자, 이게 여러분의 시험 범위입니다. 이 작품 분석. 자, 이거 중간고사 시예요. 중간고사 시예요. 중간고사 교과서에 있는 시예요. 이제 시험 시예요. 갑니다. 어제도 오늘도 아니 잊었대. 잊은 적 있다 없다? 없어. 그런데 먼 훗날 그때 만난다면, 그때 너를 만난다면 나의 대답은 잊어놓으라. 잊었다라고 말한대요. 네? 어제도 안 잊고 오늘도 안 잊는다는 것은요, 나중에도 잊는다 안 잊는다? 안 잊는다는 거지. 그런데 미래에 만나면 잊었다라고 말을 할 거래. 잊은 적 있다 없다? 없지. 그렇지. 속마음과 반대로 얘기하는 거니까 반어법. 즉 한 번도 너를 잊지 않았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얘들아 반어법 요 문장 기억해라. 음. 조만간 조만간 자 삼, 사월에 자 여러분 보셔야 되는 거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겉으로 앞뒤가 맞지 않다. 자, 겉으로 앞뒤가 맞지 않다. 여기 체크. 이 아이는요, 속마음과 반대가 아니라 자, 겉과 어 이거는 형태, 형용모순. 자, 형태에 뭐한다? 사용에 모순이 있다. 그래서 좋은 거, 나쁜 거 이렇게 들어갑니다. 좋은 거, 나쁜 거. 그래서 소리가 없다. 소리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 조용하다. 아우성이라고 얘기하는 건 야! 하고 소리 지르는 거. 그러면 소리가 없는 아우성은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게 역설법. 그래서 얘기하는 거 우리 많이 나오죠? 사뿐히.
이게 시험 범위 사뿐히 즐겨 밟고. 자, 사뿐히 즐겨 밟고 가시옵소서. 사뿐히 가볍게 즐겨 밟는다. 짓 이겨 밟는다. 평안북도 방언 짓 이겨 밟는다. 그럼 사뿐하게 어떻게 짓 이겨 밟을 수 있지? 없죠? 그 이 아이가 뭐다? 자, 역설법. 이렇게 역설법. 형용모순. 겉으로 드러나는 아이가 뭐가 되었다? 모순되어 있다. 찬란한, 좋은 거. 찬란하다. 좋다. 슬프다. 음, 우울해. 찬란한 슬픔? 뭔 소리야 이게. 찬란하면 좋은 거고 슬픈 건 나쁜 건데 찬란한 슬픔이 어디 있어? 됐죠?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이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는 거 보입니까? 이게 형태의 사용, 겉으로 드러나는 것의 모순, 형용 모순, 역설법. 역설법은 겉에서 찾아줘야 됩니다. 알겠죠? 음. 그래서 요 두 개가 여러분 이번에 메인 시험 범위입니다. 반어법과 역설법을 찾으세요. 요 아이가 자 중간고사 시험 범위의 역설법과 반어법 찾기. 그래서 집에 가셔서 난 내신을 중요하게 챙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역설과 반어라도 정확하게 의미 구분하고 오세요. 복습. 대구법은요, 자 비슷한 문장 구조. 자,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자, 문장 구조가 쉬 아침이 아침이 밤이 온다 남는다 까닭이다. 이렇게 비슷한 문장 구성을 나란히 놓는 게 대구법. 이 우리 이 대구법을요, 얘들아. 대구법을요. 대구법의 사용은 시에서 유사한 또는 비슷한, 같으면 동일한, 똑같으면 동일한, 유사한 통사 구조의 반복이라는 말로 표현됩니다. 대구법이 사용되면요, 통사구조, 주어, 목적어, 보어 또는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 자, 이러한 유사, 유사한 통사 구조의 반복이라는 걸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 효과는 일 번 의미 강조, 이 번 운율 형성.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고 이번 시간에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효과가 있다. 이게 대구법. 그래서 시에서는 대구법이 나오면 무조건 문제로 물어봅니다. 시에서 대구법이 나오면 무조건 문제로 물어봅니다. 어디에서? 기출에서. 자, 설의법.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사실이다. 즉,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야. 즉, 자, 답은 정해져 있어.
즉 이미 화자는 답을 알고 있어. 이거야. 자, 답은 이미 정해져 있고 화자는 답을 알고 있어. 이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것을 강조하려고 나는 물음의 형식으로 표현하는 거야. 세상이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세상은 굉장히 아름답다 라고 하는 평서형의 문제를 설의적인 형식으로 나타내고 있다. 이게 설의법. 그래서 얘들아, 설의법도 꼭꼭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설의법도 꼭꼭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요, 그냥 툭툭 치시면 됩니다. 자, 과장은 건요, 작고 작은 것을 크게 표현하는 거. 자, 작은 것을요, 크게 표현하는 거. 대동강 물이야 어느 땐가 마를 것인가. 자, 이거 반대다. 이거 도치로 가야 된다. 요거부터 먼저 갑니다. 해마다, 매년마다 이별 눈물, 내가 흘리는 눈물로 이 눈물이 푸른 강물에 더해진다. 나는 매년마다 자, 그 떠난 사람 또는 죽은 사람을 그리면서 대동강에 찾아가. 대동강에 앉아서 자, 그 이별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려. 매년마다. 뭐 죽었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떠난 시점 될 수도 있겠지. 울어. 그럼 내 눈물이 이 강물에다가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대동강 물이 어느 때나 마를 것인가. 내가 흘린 눈물 때문에 이 대동강 물이, 강물이 마를 날이 없대. 다른 말로 내가 그렇게, 자, 내 눈물이 강물이 이를 정도로 많이 흘렸다는 거지. 그치? 그게 뭐한다? 과장법. 그래서 이 아이는 정지상, 고려시대 시인입니다. 정지상의 송인이라는 한시예요. 그 한시의 일부예요. 이 아이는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다. 도치법, 도치법. 그 다음에 과장법, 과장법. 이별의 정한, 내 눈물 때문에 대동강물이 마르지 않는다. 강조. 다음 밑에 거. 자, 영탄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아! 끝. 영탄법. 아! 영탄법. 감탄사 사용하면 영탄법. 자, 감탄사 사용하면 영탄법. 그리고 맨 뒤에 뭐뭐 하구나. 자, 뭐뭐 하구나. 자, 중세 용어는요, 뭐뭐 하도다. 아름답도다 그대여. 아름답도다 그대여. 바꾸면요, 아름답구나 그대여. 영탄법. 이렇게 뭐뭐 하구나 또는 아 하면 영탄법. 그리고 이 아라고 하는 문장은요, 시조에서 적어주세요. 어즈버라는 말이랑 동일합니다. 동일한 거. 이 어즈버의 현대어 풀이가 아예요. 알면 일 초. 아예요. 이 어즈버라는 단어, 종장의 첫 음보는 몇 글자?
시에서 종장의 첫 음보는 몇 글자? 세 글자. 그렇지. 그 세 글자가 여기서 온 거야. 여기서 유래된 거야. 이게 하나, 둘, 세 개잖아. 그치? 이 아에서 유래된 게 그 어제 그 삼음절, 삼음절 여기서 온 거. 이게 현대어 풀이로 아. 다음 열거법. 자, 열거법이라고 얘기하는 건요, 연결어를 나열한 거, 연결어 된 거, 추억과. 자, 뭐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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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상을 뭐한다? 연결어로 이렇게 열거하고 있죠. 이게 열거법. 이게 열거법. 대상을 이런 연결어 없이 그냥 적은 것을 나열법. 요즘에는요, 나열법과 열거를 구분하지 않아요. 혹시나 저 학교에 있는 선생님이 서울대 국문학과를 나오셨고 굉장히 여기에 집착한다 하면 구분해요. 어디에서? 예고에서 구분해요. 예고의 모든 입시 선생님이 다 서울대 선생님이거든요. 구분해요. 거기서만 구분하는 거지 일반 입시에서는요 구분하지 않습니다. 나열은 열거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열거법. 다시 얘기한다. 연결어 있으면 열거법. 따라와. 이 조사 보이지? 조사. 이 조사가 땡땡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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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사가 이렇게 연결되어 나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열거법. 따라와. 이 조사 사용이 없이 바나나, 배, 수박, 과자 이렇게 그냥 대상을 나열하는 게 나열법. 쉽지? 연결어 있으면 엄마와 누나와 친구와 연결어 있지? 열거법 끝. 그거 없으면 나열법. 근데 이걸 포함 이렇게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근데 없어. 으이. 중요한 거 별표 치시고 적어주세요. 없어. 적으세요. 연쇄법. 자, 적어주세요. 자, 연쇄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게 연쇄법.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게 연쇄법. 자, 꼬꼬무, 꼬꼬무, 연쇄법. 자, 너희 노래 안다. 원숭이 엉덩이는 몰라? 이제 이것도 안 돼? 자, 이렇게, 이렇게 얘기 티키타카가 안 될까? 자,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들어본 적 있어? 그 다음 뭐야? 빨간 건 사과. 뭐로 끝났어? 사과는 맛있다. 꼬리 무는 거야? 맛있는 건 바나나. 알아? 바나나는 길다. 그 다음 뭐로 가야 돼? 긴 거는 기차. 뭐야? 안 돼? 기차는 빠르다. 뭐로 끝났어? 빠른 것은 이렇게 보여? 지금 내가 단어 어떻게 됐지? 뒤에 꼬리꼬리 물었지? 그치? 꼬리꼬리 문 거 보여? 이렇게 그 단어를 반복적으로 얘기하면서 꼬리를 물고 들어가는 게 연쇄법. 나는 길을 가고 있다. 길을 가고 있는 것을 내가 가고 있는 길이다. 내가 가고 있는 그 길이 뭐한다? 올바른 길이다. 올바른 그 길이 내가 가고 있는 길이다. 돌고 있는 보여? 꼬리에 꼬리를 물었지. 연쇄법. 연쇄. 그래서 연쇄법은요. 자, 기억해야 돼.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 건 사과. 사과는 맛있다. 맛있는 건 바나나. 이렇게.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냐? 왜 얘네들 다 들어본 적이 없지? 나 이렇게 옛날 사람이야? 작년까지는 통했는데 왜 올해는 안 통해? 너무 큰가? 너희 선배들이 너, 너랑 세대 차이 느낀다고 하니? <laughs> 자, 이게 연쇄법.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있는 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점점 커지는 거. 자, 점점 어, 없죠. 없죠. 어. 점점 커지면 점층법, 작아지면 점강법. 이건 말씀드렸습니다. 점점 커진다. 자, 나는 여기에서 대한민국에서 한국에서 대한민국이랑 한국 같은 거죠. 음, 어디로 갈까? 아시아에서 전 세계로 점점점 대상이 커진다. 점층법. 반대로 하면 점강법. 이렇게. 그리고 자, 수미상관이라고 얘기하는 건요. 시행. 첫 번째 행과. 자, 이렇게 첫 번째 행과. 첫 번째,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이게 수. 첫 번째 시작하는 행. 머리 숫자. 머리 숫자. 수. 첫 번째 시작, 시행, 뭐 시작하는 행. 수. 그리고 마지막 행 갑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마지막 행, 미, 꼬리 미자. 그래서 수, 머리와 꼬리가 어떻다? 내용이 같다. 똑같은, 자, 같은 구절을 반복한다. 같은 구절을 반복하고 있다. 이게 수미상관. 그래서 자, 수미상관의 효과는요. 옆에 슬쩍 보죠? 자, 동일한 시구가 반복되기 때문에 그치? 일 번 의미 강조, 이 번 운율 형성. 세도 나온다 그냥. 근데 나는 더 할 거예요. 일 번 의미 강조, 이 번 운율 형성, 삼 번 구조적 안정감. 왜? 왜 네 개로 간다? 시험은 오지선다형이기 때문에. 사 번. 사 번. 아, 독자로 하여금 여운과 감동을 준다. 구조적 안정감 또는요, 시상의 통일감. 같은 걸로 갈게요. 이렇게. 끝. 이게 수미상관 효과의 네 가지. 나머지 하나가 답이다. 됐지? 다섯 개. 주관식이면요, 두 개 쓰면 됩니다. 일 번 의미 강조, 내용상의 규칙. 이 번 운율 형성, 형식상의 특징. 문학작품은 내용과 형식으로 구분된다. 반복. 자, 그러면 요렇게 있는 거 바탕으로 해서 자, 내용에 있는 게 들어를 가는데요. 자, 잠깐만 요거 하나만 있는 거 하고 마칠게요. 저거 다음 시간 테스트 할게. 자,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에, 고이 보내 드리울 거야. 자, 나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울 거야. 보낼 생각 있다 없다? 보낼 생각 있다 없다? 없다. 없는 거야. 보낼 생각 없는데 보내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씁니다. 반어법. 적어주세요. 반어법. 자, 영변이라는 곳에 약산, 이름난 산에 진달래꽃, 동그라미 상징, 화자의 분신.
사랑과 정성. 인! 진달래꽃을 한 아름, 한 뭉치 따다가 가실 길에, 너가 떠나는 길에 내가 뿌리겠다. 산화공도. 자, 결혼하는 사람에게 꽃 던져주는 거랑 같은 거야. 화동. 너 앞길에 뭐 하겠다? 자, 꽃을 뿌려주겠다. 잘 되기를 바라겠다. 자, 가시는 걸음걸음 으태요. 음성상징어. 놓인 그 꽃을요. 나를요. 나를요. 사뿐히 들여밟고 안 된다 했죠? 가라. 역설법. 이렇게 역설법. 자, 한 번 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요. 반복법. 수미상관 구조. 죽어도 나는 죽어도 나는 죽어도 눈물을 안 흘린다고요. 말 되냐? 어떻게 죽어도 죽으면 흘려야지. 그치? 과장법. 아니 눈물. 눈물 안 흘려야지. 뭘 아니 눈물이야. 바꾼다 얘들아. 요렇게 도치법. 그리고 흘리우리다. 눈물 흘려야 되는 상황에서 눈물을 안 흘리겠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속마음과 반대가 되는 거야. 마지막 반어법. 자, 교과서 내용 끝. 교과서 작품. 됐다. 비유법. 요거 지금 분석해서 톡톡톡 치려고 방학 동안 공부하는 거니까 다시 한 번 더 정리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거 지금 안 줘도 돼. 다음에 또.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 잠깐만 여기 봐봐. 다음 시간에 지금 테스트 있는 거 보든 안 보든 우리 자 같이 풀어볼 거니까요. 같이 풀어볼 거니까요. 공부해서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숙제 어디까지라 했지? 숙제 불러줘. 몇 페이지? 칠십일 페이지. 어디서부터? 오케이. 얘들아 오십삼 페이지부터 칠십일 페이지까지 숙제 끝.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